부동산 등기하거나 사업 허가받을 때 세금이 따로 붙는 거 알고 계셨나요? 바로 등록면허세입니다. 일. 등록면허세란 부동산 차량 등을 등기하거나 사업자 면허 허가를 받을 때 지방자치단체에 납부해야 하는 지방세입니다. 이. 과세 대상과 납세 의무자, 등록분 소유권 지상권 저당권 등 각종 등기, 면허분 사업 허가 갱신 검사 등 각종 행정인허가. 삼. 세율 구조 정확히 수정. 부동산 소유권 보존 등기 가액의 영 점 영팔 퍼센트, 이전지상권 저당권 등 영 점 영이 퍼센트 영 점 영팔 퍼센트, 사업자 면허 업종에 따라 정액세 부과. 예 음식점 일만 팔천 원, 병원 육만 칠천오백 원 등. 사. 신고 납부 시기. 등록이나 면허 받기 전까지 등록면허세 납부 필수. 신고 안 하면 최대 이십 퍼센트 가산세 발생 가능. 오. 핵심 요약. 등기나 허가 받을 때 숨은 세금 나올 수 있음. 사전에 세액 꼭 확인하고 등록 전에 납부까지 맞춰야 함. 결론. 차집사업자 등록할 땐 등록면허세 꼭 확인하세요. 몰랐다간 가산세까지 붙습니다. 준비하면 아끼고 몰라도 손해보는 세금입니다.